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모임 합방, 자, 이심전심 퀴즈로 가져왔고요. 자, 어떤 문제냐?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어가 제시됩니다. 그거는 이제 주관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양자택일 수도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원이 똑같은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총 이렇게 60개의 문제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중에서 3점을 얻어내시면 됩니다.
아, 쉽지 않은데.
근데 3점을 얻어내지 못했다. 오른쪽으로 살짝 시선을 돌려주실래요? 예를 들어서
잠깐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방향의 분의 벌칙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어차피 문제가 간단한 것들이라 가지고 이제 아마 그렇죠.
아, 우리 다 맞추면 되지. 세 개 맞추면 되지.
세 개 못 맞추겠어 설마?
근데 여기서 오늘 제가 문제를 다시 한번 점검을 했을 때 양자택일 문제가 꽤 많습니다. 정말 희박한 확률 될 수도 있기 때문에 5문제를 격상을 시킬 거고요. 하다가 여러분들이 아, 이건 당연히 이거지 정도의 추임새는 괜찮지만 이거는 당연히 한국 사람이란 뭐 아니면 뭐 이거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럴 때 힌트를 주시면 안 됩니다. 재미를 위해서. 자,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문제 이거고요.
오.
겨울하면 생각나는 것은?
자, 문제 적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지 않나?
이거지. 무조건 이거지.
첫 번째 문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 공개합니다.
빠밤.
그럴 것 같더라.
야, 우리 4명이나 맞았어.
야, 이만하면 잘 맞춘 거 아니야?
야, 겨울은 크리스마스지.
카오 형도 맞는 거긴 해.
나도 눈으로 쳐도 되지 않을까?
카오야, 너 너무 튀려 그래.
그리고 죄송한데 재미가 없어요.
재밌어 보지 마세요.
야, 가능성 보였어. 여까 앵보 왈도쿤 좋았다. 이거.
겨울하면 붕어빵 아닌가?
야, 델로야, 근데 먹는 게 너밖에 없다.
아이 나쁜 야!
느낌은 알았어. 느낌은 알았어.
이거 연습판이었죠?
아, 연습판이죠 이건 애초에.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문제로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두 글자 동물 이름을 내주시면 됩니다.
진짜 이거 어렵다.
아, 근데 그 대표적인 게 있지 않나?
응, 하나씩은 있을 텐데 겹치는 사람 있을 것 같긴 한데.
정답 공개합니다.
자, 공룡이요?
공룡 동물이긴 해.
네, 킹짱룡은 인정이죠.
야, 이럴 거면 yeokka 적어.
아, 역가도 있네.
드립 칠 거면 역가를 적어.
인간도 동물이야.
그렇긴 해.
아쉽게도 사자가 3개밖에 안 나와서
아, 아쉽네. 아, 나 늑대 할까 했는데 사자가 더 정배라서.
어림도 없지. 킹짱룡이나 먹어라.
자, 그럼 다음 문제 갑니다. 세 번째 문제.
아, 이거는
둘 아닌가?
아, 이거 누가 봐도 이 사람을 할 것 같은데.
아, 이게
누가 봐도 이거지 근데.
왜 하필 통깡이한테 이런 거 주냐?
아, 존경해도 되나?
자, 그럼 바로 다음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아! 통깡이를 생각해줬어야지 얘들아.
이래 일부러
이순신 장군님이 잘못됐다는 거야?
아니, 잘못된 건 아니긴 한데.
아, 근데 내가 여기에다가 이순신 장군을 적으면은 저승에서 뭔가 좋지 않은 일을 당할.
닥쳐.
근데 지금 보니까 가능성 보였어.
야, 금방 끝나겠다.
자, 그럼 바로 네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이겁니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난 이제 딱 이거지.
자, 그러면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공개합니다.
야 잠깐만, 장마군 뭐냐 너? 야 원주일 뭐야?
범위를 줬잖아.
그래서 이래서 14이잖아요.
장마군 너 진짜 개 노잼이야!
어떤 야 원주일 적었어.
이번 문제도 정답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장마군 솔직히 원주일 기억도 안 나가지고 저거 재밌겠지 이러면서 인터넷에 검색해가지고.
야야
역시 넌 나에 대해서 잘 알아.
야 말이 심해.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고요.
야 당연히 이거지.
야 얘들아 미안한데 내 말 좀 들어줄래?
아니, 절대 안 틀지 이게.
왜?
이거 맞춤법이 어떻게 되더라?
그 정도 아량은 있어.
오케이 했어 했어.
자, 그럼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아, 이번 문제도 이거 맞추실 것 같아서 근데
이건 맞춰야지.
난 이번에 장난 안 했어.
어? 아니 나 떡볶이 너무 매워서 나 튀김만 먹는데.
너가 일본인이야 이
야, 진짜 카오야, 네가 먹기 싫어해도 보통 생각나는 건 있잖아.
난 튀김을 더 좋아했으니까 난 튀김을 더 떠올리지 나는.
카오 형 근데 차라리 웃기려고 했으면 그냥 덴뿌라 박지 그랬어.
아니 웃기려고가 아니라 진짜 튀김을 떠올린다고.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짜장 대 짬뽕.
야 이거는 좀 갈리겠는데?
할만해.
이건 그냥 이거지.
어?
난 짬뽕 싫어.
나 매워서 안 좋아해.
그러니까 나도 매워서.
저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지금 진짜 짜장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
아 그래?
아무튼 이렇게 1점 누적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조금 갈등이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거고요.
둘 다 안 하는데?
이건 조금 나쁘진 않아.
야 중국 vs 한국 해봐.
그거 아니야?
공개합니다.
야 히어로즈 오브 스톰이 있는데.
야 그래도 무릎 할 때 패드립한 놈들 만난 것보단 이터널 리턴이 낫지.
하지만 유저가 없는 히어로즈 스톰.
아니 정답이 없는 걸 적으면 어떻게 재미없어.
나한테 존나 뭐라 하다가 뭐라 말 들으니까
이번엔
야 이거 델로 한 번 먹었는데?
다음 문제는 A, B 둘 중에 하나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이겁니다.
아 이건 뭐 그냥 주라고 하는 문제인가요? 맞추라는 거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무탈리.
야, 주는 문제 아니야?
아 주는 문제죠 당연히. 정답 공개합니다.
뭐 다 같이 흑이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나만 먹을 거야. 다 꺼져.
존나 이기적인 새끼들이다.
야 1등 당첨되면 나 혼자 연락 두절되면 그런 줄 알아라.
연락하지 마. 다 차단할 거야.
방송 유튜브 접으면 복가 당첨될 줄 알고 있으라.
누가 한 명은 B를 선택해갖고 박수 받을 줄 알았거든.
우리가 그런 이미지 줄 것 같아.
꺼져.
자, 지금까지 2점 누적한 상태고요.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고요.
이건 뭐.
아 근데 쌍욕은 적으면 안 된다.
야, 쌍욕을 생각한 거야?
야, 네가 그거 생각한 거겠지. 왜 우리한테 책임져 그걸.
아니 나 왜 무섭냐?
아 근데 진짜 웃긴 뭔지 알아? 다들 갑자기 그전까지 오케이 하면서 하다가 지금 X나 열심히 적고 있어.
나랑 역가 형이랑 마군 형 왜 이렇게 길어?
자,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에이드라 하면 왜 나온 거야?
인사를 또 보고.
야 니들 각자 김모형한테 하고 싶은 말이잖아.
사람은 뭐 이렇게 길어. 나 진짜 할 말이 많은데 그냥 적당히 넘어가 주는 게 방송적으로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아쿠스타.
아쿠스타 맞네요.
왜 이렇게 길어?
왜 셀프로 장난감이라고
어디 장난감이라고 생각한 거요?
유튜브 댓글 보면은 막 그런 얘기 되게 많길래.
근데 모잉아, 이건 자의식 과잉이다.
미안해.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욕 적어도 돼요?
욕 적으면 안 돼요?
독일 사람 이름 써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돼요?
저기요.
아, 미안합니다. 야, 누가 이렇게 타다탁탁하냐?
아니야, 나 짧게 적었어.
저기 여러분들 컨텐츠를 빙자한 롤링페이퍼를 쓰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만큼 친하다는 거지.
아, 그치. 나 자의식 과잉 아닌 거지.
생각한다는 거지.
왈도쿤도 X나 길어.
정답 공개합니다.
제가 한 번씩 읽어봐도 될까요?
예, 모임부터 읽어보세요.
네, 더 친해지고 싶은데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지는 너. 우리 진짜 친해지자. 말도 많이 나누고 싶은데 저번에 말 거니까 위쳐 빙의해서 조금 무서웠어. 톰 클랜시 레인보우 식스 시즈 몽타뉴 장마구리 방귀 개많이 낌. 최근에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 오이 처먹는 거 봤는데 방귀가 더 독해졌음. 그냥 독가스 제조 호텔 방문 앞에서 쓸쓸하게 얼굴 아주머니의 마지막에 방징징 접징징. 이 새끼 하는 것마다 방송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이 새끼 그나마 복누도로 떡상하니까 이제야.
야, 잠깐만, 내가 저걸 안 적었네. 아,
롤링페이퍼지.
1단계 이심전심이야?
야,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우리?
다음 문제 크고요.
아,
한 번에 고개 숙이면서 다 맞는 거.
야, 타자 소리 너무 빨라서 무서워. 그만 그만.
여러분, 저희 롤링페이퍼가 아니에요.
야, 말을 좀 해라.
했어, 했어, 다 적었어, 다 적었어,
다 적었어, 다 적었어.
통깡이한테 쌓인 게 많나 보구나.
나 그렇게 막 업보 있는 스타일 아닌데.
아닌 줄 아나 보네.
이거는 통깡이가 하나씩 읽죠.
자, 공개하겠습니다.
통깡이 방송에선 많이 틱틱거려도 방종하면 많이 의지할 수 있어서 좋은데 가끔 통깡이 매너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도 되고 그냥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자기가 애늙은이라고 하는데 아님 그냥 애 이게 자기가 어른스러운 줄 암. 아직 나이는 못 속인다고 아직 응애 마인드. 그래서 그런지 귀여움 일로 와. 허벅지 안 좁점 와라와라 쓸 말 없었나 보다.
아니 참았어.
이 새끼 그거 존나 찡찡대는데 가끔 좁히고 싶은 느낌. 언젠간 두고 봐라 죽여주마. 꿀밤 개마려운 꼬맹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어떻게 하면 좋냐. 키키키 후 너는 진짜 야 키키 너는 방송 중이어서 다행인 줄 알아. 진짜 썸네일러는 그렇고 후 진짜 어떡하면 좋지? 이따 비방 때 let's go.
Go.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문제가 아직 5문제 더 남았습니다.
오케이, 너네 다 뒤졌어.
됐다.
롤링페이퍼는 너희들이 먼저 끄는 거야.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죠.
오케이, 나는 적을 사람 있어.
나도 있어. 여기 다 있을걸?
나도 있는데?
길게 적지 마시고 짧게 적어주세요, 이번 문제는.
이거 약간 양대 산맥 느낌이거든요.
아니 얼마나 오래 적어? 아니 꾹꾹 이게 개못졌네.
아니,
다 썼어요.
얼마나 마음에 이건 김모행이다.
자, 공개하겠습니다.
델로 솔직히 얘보단 내가 좀 더 똑똑하지. 맨날 델로랑 비교하는데 솔직히 아는 분야로 따지면 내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나라고 적은 인간들이 가장 똑똑한 것이다. 의외로 제가 멍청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우카우 이 X가 존나 진땀 빼면서 게임 열심히 으익 하는데 이 새끼 순수 빡대가리 체급으로 게임만 할 때마다 진짜 리얼인가 방송인가 의심돼. 넌 뒤졌다.
야 이거 뭐지? 벌써 롤링페이퍼 아니야?
자, 그럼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이거고요.
그냥
나 진짜 이거밖에 좀 떠오르는 게 바로 없어서 미안해.
일단 확실한 건 고개 숙인 새끼들이야.
야, 4명 지금 숙이고 있거든 지금.
<laughs> 야, 역가형 마구니 나 앵보 빼면 다 고개 숙이고 있어.
이야.
나 왼쪽부터 읽어라.
앵보야 물 좀 많이 마시고 그 원래 한 번 걸리면 계속 재발한다던데 힘내. 콜라 좀 그만 마시고. 우리 머리가 잘 놀다가 조금 상상성 터져지니까 지그러이 와가지고 자리 하나 깼다네. 아직 기억하고 있다. 일정이 가득 차있던 네 놈을 아직 기억하고 있다. 우리 비즈니스만 생각하던 네 놈을 이제 알아서 간수 잘해라. 꼬마 돌려. 야, 얘는 조교선이 진주를 몸에 품고 있는 게 조교선이 맞음. 같이 밥 먹을 때 엽록소 있는 거 먹으면 진주 새끼가 막 낑낑거리는 거 아주 내 앞에서 으그그거리면서 쓰러져서 진주 생생하는 거 보고 싶어요.
야 원한에서잖아 그냥.
앵보랑 접점이 별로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앵보하면 하나 생각나는 건 있어요. 꼬마돌 메이커. 종려. 앵보 선생.
종려.
아방제군이셔?
아, 아방제군 그 돌을 먹는 벌을 <laughs> 자기가 하고 있지.
앵보의 돌을 먹이었을 때.
이 새끼 존나 마치 고양이가 귀여워서 멸종하지 않은 것처럼 넌 안 웃겼으면 애기차게 내가 너무 앞으로 합방할 때 보자. 안 웃길 때마다 크레토스 마냥 모가지 바로 따버린다. 정이 뭔지 알면 잘해라.
진짜 원한에서인데?
빨리 가려야지.
앵보야 그래도 훈훈하지?
모르는 게 많아도 있는 힘껏 적었어.
알지 알지.
야, 그 와중에 5명이 돌 얘기했어.
맞아.
그래도 앵보 잘 몰라도 적었어. 종려 앵보 선생.
고마워 고마워.
야 이것도 황금 원숭이상 또 챙겨놔야겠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거고요.
아, 이거는
이거지.
한국에 강이 뭐가 있어?
이란 마.
야, 너 진짜 모르는 거 아니지?
대박이야.
강이라고 하면 거기서 글자만 떼어볼래?
이제 다 뽑았어.
통깡아, 이거는 유튜브가 안 재도 되는 거잖아.
미안한데 척이 아니야, 진짜였어.
통깡아, 너 갠지스강 적으면 죽어.
오케이, 수정해야지.
이랬는데 누가 동강동강 쓰기만 해봐 바로 동강동강이니까.
정답 공개합니다.
아, 야, 이거는 맞춰야지.
그래, 할만하다니까.
나 사실 플러스 13강 쓰려다가 한강으로 고쳤다고.
아, 드디어 3점이다.
자, 이제 2점 남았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갑시다.
자, 다음 문제 이거고요. 자, 쉬는 시간이네요.
드디어 온 건가?
아니, 6명이 7명이 연달아 고개 숙이고 적고 있는 거 봐.
야, 이거 근데 왈도쿤 뜨자마자 애들 말 한마디도 없어졌어.
말 좀 해, 얘들아. 말을 좀 해. 아니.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안 보이잖아. 아니, 안 보이잖아, 얘들아. 자, 모임부터 읽을게요. 오늘부터 나 김모잉은 왈도쿤에 대한 지지를 철회한다. 오늘부터 지지관계에서 벗어나 왈도쿤과 나는 한 몸으로 일체가 된다. 개 무서워. 매번 아니다 아니다 내 빼지만 누구보다도 본인의 위치와 역할을 잘 알고 있어. 지 불리하게 상황 들어가면 그런 안 해. 니네 이제 혼자 해. 지 몸값으로 흥정하면서 가게 위치 잡기 이지랄. 왈도쿤 좋아하는 수고. 근데 이 새끼 좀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나 안 챙겨주고 좀 방치하는 것 같음. 내가 알아서 잘하는 줄 아네? 죽여버린다? 죽어버린다? 얘는 그냥 황금 고블린인 게 진짜 탐욕 그 자체임. 유튜브 커뮤니티에 데스노트 작성 개마려운데 진짜 나 불러주는 거 보고 참고 있다. 왈도쿤, 너 나 안 부르면 너 오늘이 마지막 컨텐츠라고 생각해라. 잘 모르겠고 그래서 우리 이거 끝나고 뭐해?
그저 후열.
이 새끼 누구 까는 거 드립 치는 거 시작하면 지가 먼저 시작해놓고 내가 시작하면 증색하지. 지가 까는 거 시작해놓고 다른 놈들 동자니까 지 혼자 착한 새끼 마냥 쏙 빠져나가고 착한 척하는 거 개역겹지? 사람은 착한 거 같아. 나한테 나 착한 거 같은. 마지막에 돌아오는데 나 100% 너의 행동을 생각해 이거일 거다. 오, 카오야 맞아. 네 행동을 생각해. 이 새끼는 그냥 게이드오프가 맞음. 뭐만 하면 바로 원한에서 바로 꺼내서 이 새끼는 정을 잘 몰라. 그래서 싫음. 이런 거 적고 황금 원수 이상 없으면 바로 단두대 데려가. 진짜 필러 가져서 등 싹싹 밀어야.
필러 이지랄.
이 새끼 솔직히 뭐만 하면 응 그러든가 스탠스 취할 때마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음.
근데 사람은 착함. 앞으로도 같이 컨텐츠 열심히 하자.
사람은 착함.
샌드박스 소속 친구 도쿠나 다음에도 컨텐츠 같이 하자.
아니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남은 사람도 어떡하지 이거?
저기 도쿠님.
예예예.
사랑받으니까 행복하시죠?
예, 행복해요. 아, 여러분들의 사랑 잘 알았어요. 야, 오히려 이런 게 더 정이 느껴진다. 야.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이심전심 성공한 거 아니에요?
야, 성공한 거 아니냐 이거?
안돼, 역가랑 모잉이 다르잖아.
그렇긴 해.
그러면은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거고요.
아, 이건 뭐
사상 검증 좀 해볼까?
아, 이거 너무 쉽다.
공개합니다.
아, 이건 맞아야지.
이건 맞는 거 취급해줘야지.
네, 맞습니다. 정답 취급해드려서 네 문제.
예.
아,
그 와중에 일본 살다 온 두 명만 한국 써놨네.
한 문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문제 좀 쉬어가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할만해. 이래놓고 델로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나왔네.
적을 것 좀 많은데.
아, 좀 쉬어볼까?
야, 잠깐 키보드 살살 쳐. 무섭다.
아니 왜 단체로 고개 숙였어?
아, 이거 너무 다 길게 쓰는 거 아니에요?
거의 뭐 저기 소설 투고하니?
델라, 너도 한번 겪어봐야 돼. 이거 진짜 한번 겪어보면
기대 중이야. 아니 언제까지 저거?
이게 막 1분 이상 걸릴 거야?
지금 두 사람이 고개를 숙이고 있어. 근데 학과장은 그걸 알아야 된다.
야.
마지막이 본인이다.
그걸 알면서도 가야 하는 거야. 마지막 순서가 나라고 얘들이 과연 날 봐줄까?
아, 잠깐만, 키보드 주시겠다. 야,
전혀 아니야.
야, 잠깐만.
뭐야?
야, 뭔데 저? 야, 튀어나왔어.
야, 안 보이는 척해, 안 보이는 척해. 아, 매직아이, 매직아이.
야, 일단 돌아와 다들.
매직아이, 매직아이.
뭐야 저거?
야, 매직아이. 델로 눈 감아.
읽을 수 있는 거야?
자, 봅시다. 얘 솔직히 요즘 본인 규모 커진 건 신경 쓰는 것 같음. 뭐 요즘 내 방송 흐름이 어떻다느니 내 주변 인맥이 어떻다느니 바뀌었다느니 점점 자기가 뭐가 된 줄 아는 사람 말투를 사용하기 시작했음.
델로야, 근데 좋아해.
형님, 통깡이 파트 한 번만 더 하죠.
다음 거 읽어주세요. 다음 거 읽어주세요.
아, 제 거는 패스할까요 그냥?
뭐야 한번 해봐.
돈 없다고 징징징 주둥이 잘못 놀리다가 모가지 댕겅당하고 나서 델로 슬래시 약국이지랄 하는 게 X나 꼴이 좋아. 앞으로도 주둥이 터는 거 조심하고 잘 살아라. 너 가끔 기싸움하는 거 보이는데 좀 가짜느니까 고기 숙일 때는 제대로 받고 숙여라. 너 뭐 돼?
리얼 리얼.
리얼 크크.
영규야, 형이 많이 아끼는 거 알지? 형 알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내가 델로 이 오버워치 초창기 때 님 찌님 하면서 따라오던 자식이 샌드백 됐다가 요즘 좀 잘 나가기 시작하더니 연락 한번 없고 이 글 읽으면 분명 또 형이 연락 안 했잖아! 라고 하겠지? 디코 답장도 없고 카톡도 답장 느려 터졌고 부대찌개 짬뽕 돼서 요산으로 고통받아.
잘 나가는 건 좋은데 뭐 하자 하면은 항상 그날 일정 있대. 근데 왈도쿤이 부르면 바로 달려가죠? 근데 왈도쿤 나도 좋긴 해.
아, 왜 이래?
아니 근데 씨발 네가 일주일 전에 민지 물어보던가!
그럼 일정을 비워놓으시던 거예요. 왈도쿤이 보러 맨날 비워놓자?
왈도쿤은
봐봐 여기서 나오잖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 니도 그러잖아.
내가 언제요?
맞긴 해.
지도 시간 비워가지고 어떻게 오면서?
그렇긴 해.
야, 앵보 꺼놔봐.
자, 다음. 이거는 진짜 좋은 친구인데 가끔 그냥 대화가 성립이 안 돼. 이거 하면 저게 문제다, 저거 하면 이게 문제다. 네 말도 맞는데 맞으면 그냥 해! 본인만의 신념에 그냥 다른 사람 말 뒤지게 안 들으면서 그냥 그럴 때마다 빠따 가져와서 정수기 한 번씩. 오늘부터 네 이름은 방망이다. 내가 미안하다. 이 돼지 진짜 맨날 말로만.
야, 근데 왈도쿤이 더 무서워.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끝났어.
아 잠깐만요. 지금 제 거 아무탈이 적었거든요. 내가 이 어리광 받아주는 게 일이 맞긴 한데 근데 맨날 첫날 똑같은 얘기하면서 생각 줘도 듣지도 않고 아니다 모른다 아니다 들어봐라 일단 내 생각이랑 조금 다르다 내 입장이 안 돼봐서 모른다 등등등. 씨 너무 좋은 형이고 사랑한다.
이거 진짜 사이코야.
진짜 빡쳤나 보다.
진짜 사이코야 저거.
근데 무탈아, 넌 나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형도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우리 서로 고마워하자.
다음 문제 이거고요.
이건 맞출만하다 우리.
아 이거 맞출만하지.
공개합니다.
야 잠깐, 몽비 뭐예요?
몽비도 수박이다.
수박이죠.
수박 빨리 묵기.
수박 빨리 묵기.
난 오늘
이번 문제 정답으로 하면서 5점.
자, 아무탈님.
네네.
하우카우 꺼내주세요.
남은 문제는 다 해야 돼요 저희가.
오케이.
나 그거 꼭 해야 돼요?
다음 문제 이거고요.
자, 지금부터 100일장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차피 맞췄으니까 시간 좀 주세요.
아, 저 라면 끓여올게요 그럼.
아니.
네.
잠시 후.
자, 그럼 가겠습니다.
야, 너 나와서 빨리 쳐 읽어.
하우카우 이 자식 평소에 연락 한 번 없다가 갑자기 전화 되냐고 물어봐서 무슨 일이지 뭔 일 났다 싶어서 시간 다 빼고 연락받았더니 뭐임 너 더 맞아 면접 와야 돼 이제. <laughs> 넌 진짜 고소장 네 앞으로 나오면 난 줄 알아라 키키. 나도 집 밖에 잘 안 나간대. 네 나온다 그러면 네 얼굴 보려고 꼭 나간다. 그날은 나한테 맞고 죽는 날로 각오해라 진짜. 이 자식 분명 머리는 똑똑한데 일부러인지 컨셉인지도 몰라도 트롤할 때마다 속에서 열불 천불이 올라온다. 적다 보니까 열받는 게 쉴 수 없이 계속 떠오르는데 욕 쓰면 유튜브 올라갈 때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참는다. 할 말 진짜 많은데 여기까지 적는다. 이거 보면 떡떡이지 하면서 웃겠지? UFC야 이 자식아. 그래도 다른 사람한테 디코로 이런저런 똑같은 짤 막 보냈는데 나한테는 안 보내줘서 그거 하나만 고맙다. 알겠어요. 이게 다음부터 보내드릴게요.
아, 필요 없어요.
얘도 사람인지라 고민이 있는 것 같긴 함. 근데 말하면서 지도 뭐가 고민인지 긴가민가한 채로 나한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솔직히 채팅 보고 답장 잘해주고 얘기 들으면서 대답 잘해주긴 한데 속으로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이러면서 한귀로 좀 흘리고 있긴 함.
우리가 연락 안 한다는 형식이 야라를 최근 방향성으로서 잡은 것 같은데 팩트는 너 연락 또 안 하고 우리 말고 다른 방송인들이랑 잘 놀고 있다는 거야. 본인이 비련이 여주인공이라도 되는 줄 아는데 본인 방향성이 채널 컨셉 같은 거 정립을 하고는 싶은데 본인이 그만큼 공부나 노력은 안 함. 옛날에 편집 저 빠지게 하면서 열심히 살던 하우카우 이미 이빨 다 빠져 뒤졌고 <laughs> 이미 갱년기 에스트로겐 과즙미 뿜뿜 방구석 퇴물밖에 안 남았어.
깜푹 과즙.
혹시 이거 DC인가요?
하우카우 이 새끼는 나보고 연락 안 한다고 개 징징거리지만 정작 지도 연락을 안 한다. 그래놓고 나보고 연락 안 한다고 징징대는 거 보면은 진짜 얘는 형이 맞나 싶다.
하지만 보여.
너 가끔 게임 때 못한다고 막 징징대는 게 진짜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생각해보는데 그냥 이제 생각을 안 하기로 했어. 넌 그냥 네 꼴리는 대로 사는 게 분명해.
이건 퀴즈 맞지?
남을 위했다면 아무리 게임을 못해도 연습을 좀 해와라. 그리고 뭐? 내가 네 일정에 안 맞춰준다고? 야, 미리 말해놔야 돼. 그날이 비워두지. 일주일 일정 니 다 짜놨는데 갑자기 3일 전 5일 전 이래버리면 내가 중간에 어떻게 그렇게 일정 비우고 맞출 수 있겠냐? 이 새끼야 뒤질래? 가끔 보면 너 형인가 싶은데 내가 너 너무 좋아하고 아끼니까 옆에서 기다린다. 좋아한다 이 자식아. 앞으로도 10년이고 20년이고 늙어 뒤질 때까지 이렇게 아웅다웅하면서 친하게 잘 지내보자. 너랑 진짜 끝까지 오래오래 잘 지내보고 싶다.
오, 뭐야?
미리미리 나한테 언질이라도 좀 해줘라. 너 요즘 나한테 힘든 일도 얘기 안 하더라. 좀 얘기해라. 나중에 가서 왜 모름? 이런 뒤지기 싫으면 <laughs> 이거 답장 안 하잖아 너.
아니 진짜 요즘 바쁘잖아!
아이!
이게 진짜 전부터 얘기했지만 씨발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진짜 나이에서 온 aging curve인 거 아는데 그걸 아는데도 이 새끼 히히 웃으면서 어 얘들아 서도 뛰어 제1조씩 염병 지랄할 때마다 진짜 진짜 절벽에서 와사마리 나 치고 싶음.
1초씩.
아니 이게 무지에서 나온 순수함인 건지 씨발놈인지 아니면 진짜 계획된
아니 욕을.
모르겠지만은 일단 확실한 건 이 새끼가 진짜 우라통 터뜨리려고 할 때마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머릿속에서 죽여버리고 싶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돼. 진짜 좀보이드 때 생각나면 아직도 밤마다 일어난다. 그리고 이 새끼 마크 내기 컨텐츠 할 때마다 일부러 겁쟁이 행동하는 거 볼 때마다 진짜 모가지 썰어버리고 싶음. 근데 사람은 착함. 카우야 사랑한다.
이거 그냥 마지막.
근데 사람
뭐야?
가오야 사랑해.
질만 마무리하고 후열 들어온 거 X하게 열받음. 그렇다고 끝까지 하냐고 하면 그것도 아님. 내가 하기 싫다고 X하게 말하는데 지는 무조건 해야 한다면서 나 후찡찡 뱅징징 이라던 정작 다음 후열 하자고 하면 유명한 탐정 마비침을 쳐맞은 거 마냥 갑자기 아 나 뭐뭐가 하면서 쳐 빠져나가는 거 신나게 열받는다.
<laughs> 갑자기 남.
겉으로 나 멘탈 센 척하지만 그 누구보다 유리라는 게 다 아는 사실. 조금이라도 자기 멘탈 꺾이는 말 들으면 하하하 웃으면서 말하지만 속마음은 바벨탑 마냥 존나게 무너지고 있을 거야. 나는 알고 있어. 나 쿨한 척하지만 마음은 아플 거야. 그래도 사람 착함. 아니 사람은 착함이라고 얘기한다고 다 되는
내 사람은 착함.
아니
거야 이게?
그래 그래. 그 누구보다 마음이 아플 거야.
그래.
아닌데 안 아픈데?
바벨탑 또 무너진다.
아닌데 안 아픈데?
그러니까 무너지고 있어.
안 무너지는데?
내가 뭐라 하자 마.
그래 그래.
안
이미
그
무너지는데?
마음속으로 무너지고 있는.
나 괜찮은데?
노탈님
사랑으로 감싸줘요.
네네.
나 괜찮은데?
이거 정답 처리해 주시죠.
예?
정답 처리해 주시죠 이거.
알겠습니다. 이거 정답 처리해서.
와, 6점이다.
와.
자, 마지막 문제.
오늘 가자.
나도 이 사람일 것 같아.
이건 이거지.
공개입니다.
하우카우 같은데 지 업보라고 생각하네.
아닌데? 내 업보 아닌데?
아, 본인 업보 아님? 왜 억울함? 지 이름 지가 적었으면 리얼 감다디일 듯?
내 업보 아닌데?
이거 왜 아무탈이냐면 우리끼리 다 할 말 다 썼는데 얘 못 썼음.
그럼 지금 아무탈 하면 가장 생각나는 거 적을까요 우리?
그럴래?
그럴까요?
아무탈 하면 생각나는 거?
조졌네 이거. 하나 둘 셋. 지 고민하는 거 맨날 다 진심으로 들어줬더니 맨날 방송 키면 갑자기 툭하면서 나 부러뜨는 거 진짜 개패고 싶군. 그래도 의지해줘서 고맙기만 함.
야씨.
야, 이빨.
해봐 해봐.
굳이 일반인 그렇게까지 챙겨줘야 함. 시청자들 얘 뭐 아무탈 사람 그 누군지 잘 알지도 못할 듯 애니에서 엑스트라 감상평 하는 거 봤음? 일단 난 못 봤음. 근데 사람은 좋은 사람.
아니야. 통신한 사람 다음에 조정을 안 들어도 의미가 없다고.
늘 우리 옆에서 컨텐츠 도와준다고 열심히 도와줘서 고맙다. 앞으로 잘 부탁하고 잘 지내보자. 근데 컨텐츠 너가 자리 먹어서 못 낄 때 있는데 비켜 영상
야, 이 나쁜 놈아.
아, 농담이지.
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해. 내 준비하는 고생이 많다. 근데 사람이 일을 그렇게 하면 너 진짜 데스노트 사시는 처럼 눈가에 수명 보이기 시작하다. 뭘 보더라 급사니까 적당히 해라. 하고 있습니다.
야, 뭐야.
야, 네가 제일 나빠.
아씨, 생각나는 게 없는데.
아니 진짜 생각이 안 났어.
입말은 지가 무슨 캡틴 아메리카인 줄암. 너도 총 맞으면 죽어. 힘들면 괜찮냐고 물어보면 괜찮다고 하면서 힘든 티는 졸리네. 괜찮냐고 물어봤을 때 안 괜찮다고 말이라도 하든가 알아달라고 찡찡거리는 거 받아주면 아니다 괜찮다 그러고 도와준다고 그러면 그것도 아니라고 그러고 그럼 그냥 가만히라도 있던가 통화방 들어가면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괜찮나 뭐 괜찮아 뒤질래? 그냥 말하는 거 도움 받고 괜찮아지기 몰라 뒤지기 싫으면. 아예 그 정도인가?
아까 그 정도인 거였잖아.
그 정도인 거 아니었어?
원래 되돌릴게요.
아, 되돌릴 수 있는 거였어?
야, 나 진짜 킥킥 정신 안 했는데.
야, 왈도쿤, 야.
사랑해. 자, 오늘 이심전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건피 컨텐츠, 갈비컵 컨텐츠 <laughs> 성공적으로 여러분 다 정답을 맞추셨고요. 오늘 벌칙 없이 끝났습니다. 오늘 재미가
있었다.
확실한 건.